회동길. 이게 뭐지? 들어가 보자. 회동길. 운영 시간이 있네요. 10시 반부터. 아, 여기서 사진 찍으라는 거 보다. 여기서 앉아가지고. 어머, 이쁘다.
꽃 냄새가 나. 카네이션 있는데 여기? 여기. 여기 카네이션.
꽃을 뭐야? 글루건으로 달아놓은 거야?
이 곰돌이 인형 귀엽다. 여기다가 엄마한테 찍힐 텐데.
이게 바늘식으로 꼬여가지고 막 매듭을 져가지고 돌려놨네.
엄마 여기.
어머, 이거 여긴 접시 코너. 그치. 이거 그냥 냅두면 인형 다 집어가지. 다 묶어놨네. 야, 인형 다 묶어놨다. <laughs> 인형 다 묶어놨어. 이거 그냥 냅두면 집어갈 거 아니야.
통째로 가져가겠지, 통째로.
작은 갤러리처럼 이렇게. 사진 잘 찍었다. 이거 되게 잘 찍었다. 시간 나게 잘 찍었는데. 히터도 들어와.
난방이 있어.
우리 집보다 따뜻하다. 그치? 집보다 따뜻하지 않아? 와, 곰돌이 되게 커.
그에 비해
이거 얼마짜리일까? 아, 추워. 여기서 해 지는 건 안 보이나? 저쪽으로 해가 진다.
아니, 왜 얼굴 보이냐고.
지금 해가 지고 있거든요. 보세요. 노을이에요, 노을. 지금 6시거든요. 저녁 6시. 여기서는 노을이 보여요. 날씨가 추워서 사람이 없는데 봄, 가을이 참 좋아요. 오시기에.
아, 춥다.
아, 그거 가버렸네.
조명이 들어오긴 들어왔다. 여기 이게 밤에. 지금 날이 약간 해가 다 안 져가지고 잘 티가 안 나는. 꽃 한 송이 다 비싼데 이거. 내가 꽃 장사를 해봐가지고.